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어, 성금요일로 어, 뉴욕 시장은 주식은 시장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외환시장은 채권 시장이 열렸는데 어, 고용지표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어, 취업자 수가 구십일만 육천 명, 어, 지난해 팔월 이후 최대폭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달러가 강세를 보였고요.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천백이십팔 원 팔십 전, 전일 종가 대비 한 일 원 삼십 전 올랐습니다. 자, 이번 주 원달러 전망, 이번 주에 이제 배당금 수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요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 변동성이 예상이 됩니다. 자, 주간 글로벌 오 대 이슈, 저 보면은, 지금 살펴보면은, 어, 굵직굵직한 그런 어떤 국제회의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어, 화상춘계회의, 그리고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가 되어 있고요. 아이엠에프에서는 이제 미국의 대규모 부양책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에 따른 회복 전망을 반영해 올해와 내년 세계 성장률 전망을, 어, 상향 조정할 계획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지표들이 뭐 지디피거든요. 어, 굉장히 좋게 나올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상향 조정 폭이 크면은, 어, 시장에 굉장히 그 좋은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아게고스 사태가 이제 뭐 어느 정도 해결이 된, 해결된 게 아니고 좀 잠잠한데요. 어, 일단 레버리지 risk taking에 관련해서 어떤 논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폭락했는 주식들, 비아콤, 씨비에스, 디스커버리 등의 주가는 지금, 어, 저점에서 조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규모 손실을 직면한 이제 크레디트 스위스와 노무라 주가도 어, 시장에 영향을 줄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수에즈 운하 사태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어, 수에즈 운하에서 좌초됐던 거대 컨테이너 에버 기븐 호가 부양되었습니다. 그러나 운하 통항은, 어, 재개됐지만, 어, 관련 여파는, 어, 계속될 전망입니다. 어, 보시면은 지금 shipping index 지수가 굉장히 지금 많이, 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그 영향을 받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중국과 인플레이션, 지금 인플레이션이 이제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중국의, 어, 생산자 물가 지수가 올해 상승하면서, 어, 글로벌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을 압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관련, 어, 지표들, 어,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조금 중국 지표 인플레이션 관련 지표거든요. 굉장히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어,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이제 인프라 투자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에스지, E는 어, 환경, S는 이제 사회, G는 지배구조, 이제 등 이제 투자자들은 이런 어떤 어, 주총 회의를 결과를 이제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주총 글로벌 특수화학기업 클라이언트, 지리히 보험, 유비에스, 로얄 뱅크 오브 캐나다, 노키아, 리오틴토 연례 주총 회의가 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어, 이, 이벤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이번 주 원달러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살펴보면은 이맘때 되면은 이제 상장 기업들 배당금이 지급됩니다. 구일날 포스코가 한 천구백육십오억 원, 신한지주가 한 사천사백십구억 원, 두 개 합하면 한 육억 불 되죠. 육억 불 되면은 보통 뭐 한 오, 육원 정도는 올릴 수 있는 그런 어, 재료가 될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미국채 수익률과 달러 강세, 미국채 수익률이 이제 고용지수도 괜찮게 나오면서 미국 경기 회복에 대한 어떤 기대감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로가 빠지고 있고요. 따라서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원달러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요 앞, 앞에서 이제 인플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물가가 올라가니까 결국 이제 국채 수익률도 올라가는 현상이거든요. 따라서 미국의 삼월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라든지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를 합니다. 그, 어, 그 내용에 따라서 어, 미국채 수익률에 어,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아이엠에프 세미나 참석해 이제 발언을 할 예정인데요. 팔 일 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삼월 물가 지표, 중국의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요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원달러 이번 주 보시면은 이번 주 원달러 전망은 뭐 천백이십 원, 이십오 원 요 부근에서 천백사십 원 사이에서 어, 왔다 갔다 할 것으로 보입니다. 큰 변동은 없으니까, 예, 일단, 어, 요 레인지를 보시고, 어, 시장을 갖다가, 어, 한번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국제시장 이벤트와, 어, 원달러 주간 전망을 해드렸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